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필터를 이용해서 꽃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olygon tool을 이용해서 캔버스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각도를 물어보게 되는데 각도와 슬라이드 부분을 더 조금 올려주도록 할게요. 10개까지 올려줄까요? 그 다음에 OK 적용시켜서 10개 부분에 각을 만들어 주시고요. 색깔을 좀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네, 색깔 넣어 주시고요. 면으로 채워 넣어 줄까요? 네, 그 다음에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요. Distort 안에 Pucker and Blur라고 써요. 부풀리기를 체크해 주도록 할게요. Preview 체크해 주시고요. 네, blur로 부풀리기로 이렇게 OK로 적용을 시켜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gradient로 한번 적용을 시켜 볼까요? Gradient 적용을 시켜 주시는데 radial로 체크해 줄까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줄기와 잎사귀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Pen tool을 이용해서 라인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줄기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컨트롤 X 잘라서 컨트롤 B 밑으로 넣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잎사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Pen tool을 이용해서 면으로 채워 넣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대편도 pen tool을 이용해서 넣어 주도록 할까요? 네, 간단하게 꽃을 만들어 봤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